자, 오늘은 중간을 마무리 보세요. 선생님이 다 풀어주는 건 아니고, 아, 9번만 9번 우리가 좀 안 했던 거 아니면 또 중요한 거. 이게 뭐야, 이거 박스가 돼 있네. 자, 9번. 자, 9번 갑니다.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비가 1대 2대 3이래. 세 내각 중 가장 작은 각을 L. 야, 세 내각이 1대 2대 3이래. 그럼 제일 작은 각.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몇 도야?
180.
180도. 그러면 제일 작은 각을 요거라 했잖아요. 요거.
네.
비례 배분하면 돼, 안 돼? 합치면 얼마야?
6이요.
6분의 얼마? 1이지, 1.
네.
누구의?
180.
180도에 6분의 1입니다. 그래서 제일 작은 각 A는 몇 도야?
30.
30도입니다. 됐죠?
30, 60, 90.
그랬을 때 sin A 대 코사인 A 대 탄젠트 A 구하라 그랬으니까 sin 30도 얼마야? 30도. 작은 거지.
2분의 1.
작다 2분의 1. 코사인 30도는 크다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
탄젠트 30도는
2분의 루트 2.
루트 3분의 1. 무슨 소리야?
왕.
아이, 귀찮네 이거. 유리하면 얼마야?
3분의 루트 3.
6 곱하자. 6. 6 곱하면 얼마?
3.
3. 9 곱하면은
3. 2 루트 2. 아, 3 루트 2.
루트 3.
6 곱하면은
2 루트 3. 와, 나 미쳤나?
이런 답이 있나 없나?
없어요.
없네?
네.
뭐고? 루트 3으로 나눠야 되나? 루트 9니까 루트 3 나누면 얼마 남아? 루트 3 나누면 루트 3 나누면 있나?
3. 뭐, 4번이에요. 예.
루트 3, 루트 3대 3대 2. 답은 4번.
4.
다음 넥스트 12번. 자, 12번 12 많이 나옵니다. 12번. 자, 여러분이 안 해본 것만 풀어. 요거는 사실은 자, 길이 구하는 문제인데 요거는 삼각비하고 사실은 상관. 왜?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특수각.
369.
자, 이게 수선, 이거 직각 아닙니다. 수선 껐습니다. 또 흥분하지 말고 막. 응? 이게 저거 이거 아닙니다. 이 직각 아니잖아. 이 직각 아니잖아.
왜?
얘 4야, 얘 4야.
뭐지?
그리고 예, 특수각 60도가 주어져 있네. 그랬고 여기가 8이래, 8. 아, 문제 잘못냈다. 아니, 잘못된 게 제대로 냈네.
미리
이 길이 구하라. 아, 선생님 나도 모르게 이게 직각으로 착각했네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나? 에이, 에브리바디.
뭐?
얘 구하려면 뭐 알면 돼? 요 오른쪽에 있는 직각상에서 얘 둘이만 알면 돼, 안 돼? 그렇게 가는 거야. 아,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구하려서 얘 둘만 알면 돼. 얘가 30도잖아, 그지? 항상 30, 60을 작은 거부터. 1대 얼마야?
네.
그러니까 요게 얼마? 2대지. 그럼 남은 게 얼마야?
6
6. 그 다음에 1대 2대 루트 3. 이게 얼마입니까?
루트
2 루트 3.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하면은 제곱하면은 12 더하기 제곱하면은 36. 그래서 루트 48. 16 곱하기 3이니까 4 루트 3. 됐나?
와우.
집에서 꼭 연습해보세요.
네.
다음, 자, 탄젠트 하면 뭐가 떠오르나? 탄젠트 하면 뭐가 떠올라?
6,
기울기죠.
1,
자, x절편이, 혹시 여러분 이거 못할까 싶어서 한번 복습. X절편이 마이너스 3이래, 마이너스 3.
쌤, 12번 피타고라스 크기는 되는데요?
예?
피타고라스 이거 4, 8제곱 빼기 4제곱 해도 답 나오는 거.
이게
뭔 소리입니까?
이게 직각삼각형이 아니잖아.
되는데, 근데?
그럼 직각이겠지.
그렇다고
그럼 이거 60도랑 30도 직각
그러니까 이게 각을 안 줬잖아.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직각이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럴 수도 있어, 없어?
있죠.
근데 안 줬잖아. 자, x절편이 마이너스 3면 이 직선의 x가 이룬 외곽의 크기가 30도야.
답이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요거하고 이거 딱 외곽 크기. 요 각이 몇 도란 말이야, 이 각이.
30.
그래서 이놈의 뭐 30도 줬으니까 뭐야? 기울기가 다 같이 기울기는 뭐다? 탄젠트 얼마야?
30.
30도. 요거 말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 루트 3분의 1입니다. 이렇게. AB 구하라 그랬죠. 그래서 이 직선의 식은 y는 a가 루트 3분의 1x 플러스 얼마? y절편 b다 이 말이죠. b를 구해야 됩니다. 얘가 a입니다. A 맞아.
대입합시다.
자, 그래서 yx절편이 마이너스 3이니까 대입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3, 0 집어. 0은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플러스 b가 되어서 b는 이항하면은
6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맞나? B가 이렇게 돼. A가 이렇게
마이너스 아니에요? 마이너스 루트 3 아니에요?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그냥 마이너스 3 맞네.
마이너스 해야지.
이항했으니까 맞네.
너무 빨리 했습니까?
네.
둘이 곱하면 얼마입니까? 역수니까 1이다.
1.
답은 3번.
머리 아까운데.
자, 그 다음에 14번 별표 치셈. 자, 이게 딱 나옵니다. 이거는 친절하게 그림을 줘서 안 줬어? 예, 줬습니다.
좋았어요. 안 좋아요?
두 가지 탄젠트 값은 그림을 안 줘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뭐 구하랬어? 여기가 14번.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탄젠트 뭐야? 15도도 구할 줄 알아야 되고, 15도는 특수각이 아니지.
아니에요?
아닌데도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탄젠트 얼마? 22.5도도 구할 수 있어야 돼.
와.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런 문제예요.
아, 네.
탄젠트밖에 안 나옵니다. 다른 거 사인, 코사인 뭐 이런 거 안 나옵니다. 복잡해가지고. 자, 근데 여러분 잘 못하니까 그림을, 만약에 그림이 없다 그러면은 15도짜리를 그려. 맞아, 맞아.
예.
만약에 그림이 없습니다. 그럼 15도짜리 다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중학생한테는 이 그림을 안 주고 풀려고 하면 좀 힘듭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여기도 또 15도를 그려. 이렇게.
왜?
여기가 15도 돼. 그러면은 이 외곽이 몇 도가 되나?
30.
합쳐서 얘 30도가 되고 자연스럽게 얘가 몇 도가 되나?
30도. 60도.
60도 돼야 안 돼?
제,
됐죠. 이렇게. 그러면은 자, 우리는 삼각비는 뭐야? 비지, 비.
예,
변사의 비니까 가장 간단한 삼각형을 만들면 된다 그랬지.
네.
예,
그래서 어느 거리로 할까? 30도, 60도 어느 거? 30도부터 먼저 저 얘를 얼마나 하고 싶어?
X,
1, 아이 바보. 1이라면 되잖아.
응?
굳이 x를 할 필요 없잖아.
1 대 1.
베이스.
그럼 얘가 얼마야? 그러니까 그림이 없으면은 2하고 얘는
2.
3,
루트 3.
4.
또 3. 그럼 요 이등변 삼각형이 맞아?
아,
똑같아, 안 똑같아?
네.
얘가 얼마 됩니까? 2 됩니다.
2,
2. 그래서 탄젠트 큰 삼각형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네,
이것분의 얼마입니까? 이거지.
네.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3분의 1 유리화하면은 4에서 3 1이죠. 1이니까 2 마이너스 루트 3. 이거 되나? 꼭 집에서 연습 다시 한번 해보셔야 돼요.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삼각비는 여러분이 좀 못하니까 뭐야?
쉽게,
딱 시험에 나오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것만 딱 준비해 놓으시면 삼각비는 그냥. 그 다음에 22.5도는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22점,
22.5도는 어디서 나왔어?
응?
45도의 반이잖아. 맞아, 안 맞아?
네.
예.
그래서 얘가 22.5도. 그럼 여기서 또 몇 도로 끝난다? 똑같이?
22점.
예, 22.5도로 껐어요. 그럼 얘가 몇 도? 45도. 그럼 얘도 45도가 되어서 무슨 삼각형?
아, 이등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그러면 얘 이제 1, 얘 1, 얘 얼마?
루트 2, 루트 2, 네?
얘도 얼마? 그래서 탄젠트 22.5도는
뭐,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유리하면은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음,
아시겠습니까? 할 수 있겠죠? 그림 한 개 그리나야 안 되나?
그건 어려워.
아무 쳐다만 보고 있으면 되나?
되겠죠?
뭐 돼.
안 된다고.
다음
와,
18번 시험 냅니다. 22.5도. 외울 필요 있다 없다?
왜요? 있다.
없다.
있다.
뭘 외워?
루트 2 마이너스 1.
이게
그냥 그림만 딱 그리면 돼.
음.
15도는 30도의 반, 그죠? 22.5도는 45도의 반.
45.
자, 18번.
18.
헤이!
Y.
자, 루트 x가 얼마야? 아는 사람?
루트 X요?
루트 x고 아는 사람 얼마야?
X. 마이너스 X가 될 수도 있고.
8, 7, 9.
플러스 X.
자신이 없네.
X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자신이 없네. X가. 그러니까 답을 딱 보자마자 이렇게 얘는 뭐하고 똑같아?
절대값 X
절대값 X하고 같잖아. 그래서 첫 번째 뭐야? X가 0 이상이면 X입니다. 두 번째 X가 음수면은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X입니다. 아, 예.
맞아, 맞아. 뿔마 X라면 안 됩니다. 이게 딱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이게 관련된 문제다. 자, 그럼 루트 뭐라 돼 있어?
네.
루트 뭐라 돼 있어?
사인 30도 마이너스
사인 30도 빼기 뭐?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의 제곱이지. 맞아, 맞아.
네.
코사인 30도. 이거 뭐야, 이거? 문제 잘못했네, 이거.
사인 30. 왜요? 누가 봐도 0입니다.
예, 누가 봐도 0입니다.
아니지요.
이거 문제 잘못했네.
0.
왜냐면은 얘 순서만 바뀌었잖아.
네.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그럼 답은 0이네. 문제를 잘못했습니다. 멍청하게 이 저자가.
멍청하고.
그럼 쌤이 한번 내봐요.
계산할 필요가 없잖아. 맞아, 맞아. 근데 원래 의도는 뭐였어? 원래 의도는 이거 계산하라 이 말이야.
하나하나 보여요?
근호 안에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양음을 따져야 된다며. 그럼 이게 양수야 음수야?
예.
에브리바디.
예, 양수입니다. 아니,
사인이 커, 사인 30도는 사인이 커, 코사인이 커?
사인,
사인이 커요.
코사인이 크지.
코사인.
무슨 소리야?
<laughs> 당연하죠.
생각이 없네 이거. 얘가 2분의 2고 얘가 2분의 3이잖아. 45도가 될 때 같잖아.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좀 기억해 두시란 말이야.
아, 루트 3이 더 커요? 몰랐죠.
사인은 이렇게, 코사인은 이렇게.
탄젠트는요?
응? 탄젠트로 와장창 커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45도잖아.
아,
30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면은 뭐야? 코사인이 제일 큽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 그 다음에 사인. 그거 아니야 물어보는 문제야 사실은. 이거는 알잖아. 그래서 이해가 되나 안 되나?
예요.
그래서 이거 음수지.
예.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뭐 되나?
마이너스 사인, 아, 빼기 사인.
코사인 30도 빼기 대입해서 계산하라 이런 뜻이야.
예.
그럼 얘는 양수가 그대로 나와 안 나와?
아유, 어머나.
원래는 계산해야 되는데 이 두 개가 똑같아서 답은 뭐야? 사실은 빵이지 빵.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문제를 좀 잘못했습니다. 이거 다르게 내야 돼. 이거 갖다가 60도로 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
예.
다음 자 20번. 20번은 뭐 심심하니까 한번 또 해봐.
아, 대충
맨날 진짜.
자, 얘는 뭔가가 숨겨져 있다. 뭔가가.
예.
아닌가? 맞나? 자, 직사각형에서 대각선 걷죠. 직사각형에서 대각선 걷습니다. 이게 수선 껐어 안 껐어? 근데 여기서 딱 숨겨져 있는 게 뭐야?
껐어요.
직사각형이니까. 얘가 뭐다? 90도라는 게 숨겨져 있습니다. 맞죠?
네.
그때 이 각을 X라 했습니다. 그때 얘가 9다. 근데 요거 X 12, 뭐야? 얘가 10이라 그랬죠? 아, 그러면 당연히 얘가 얼마야? 12가 돼, 안 돼?
돼요.
그럼 요 큰 게 직각삼각형이니까 3대 4대 5니까 얘가 얼마야?
15가 되겠다. 근데 뭐 구하라 그랬지?
5 사인 x. 어느
자, 코사인은 지금 이거만 찾아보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안 돼요.
안 됩니다.
돼요.
이거 가지고 하는 거 아니죠. 이거하고 같은 각이 누구야?
적어요.
얘가 동그리 하면 90도죠?
네.
큰 직각삼각형에서 얘하고 얘하고 동그리 하면 90도니까 얘가 뭐야? X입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 큰 삼각형 이거라 문제야. 코사인이니까 빗변분의 뭐야? 빗변분의 이웃변. 그래서 15분의 10이니까 5분의 조용해.
4, 4, 4.
4, 5분의 4. 이거 되나?
대충 돼요.
자, 그 다음 23번. 이거 됩니까?
네.
쭉쭉쭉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하하하.
자, 이것도 뭐 그냥 해보자.
아,
그러니까 이거는 삼각비, 선분의 길이는 삼각비 쓸 필요가, 특수각은 삼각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없다.
그래서 이게 피타고라스 문제인지 삼각비 문제 조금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왜 두 가지 다 풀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거의 선생님이 뭐야, 삼각비를 하나도 안 썼죠? 다 그냥 피타고라스로 했습니다. 4루트. 그때 뭐 구하라 했어? 이거 구하라. 그러면 직각삼각형 몇 개 줬어?
세 개,
두 개.
두 개 줬잖아, 두 개.
두 개.
그러면 이거 구하고 그 다음 뭐 하면 돼? 이거 구해서 둘이
빼요. 아, 더해요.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 특수각형 시작 1대 얼마야? 2대 루트 3이지, 그치? 1대 2대 루트 3. 60도니까. 이거 그러니까 반이니까 얼마? 항상 이렇게 하세요. 이걸 바로 구하려 하지 마. 복잡하게. 알겠어? 항상 30, 60짜리 39하고 제일 작은 거. 그 다음에 나머지 구하면 쉽잖아. 얘는 뭐야? 1대 1대 루트 2잖아. 뭐 그냥 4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더하면은 4 루트 3 플러스 4가 정답이다.
어,
됐나? 자, 이 문제 다시 나왔어, 안 나왔어? 24번.
나왔네요.
24번.
어머,
자, 24번 봐봐라.
어,
자, A가 몇, 0, 예각이라 그랬지? 0도와 90도 사이에 있는 각입니다. 그때 코사인 A 마이너스 잘리겠다, 이거. 이렇게. 그럼 그런 식으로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있는데 뭘 따져야 돼?
있어.
양은 따져야 돼.
양은,
양수 맞아, 안 맞아?
맞아.
코사인 A는 뭐야? 0하고 0 이상 1 이하잖아. 맞아, 안 맞아?
예,
거기다 1 더했으니까, 그죠? 얘는 양수가 나와. 코사인 A 그대로 나오면 양수니까 빼기. 자, 얘는 지금 각이 뭐라 그랬어?
예각이요.
이거다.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코사인 값이 얼마야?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거기다 1 빼면 뭐 되나?
작아요. 마이너스 돼요.
마이너스. 음수가 부호가 바뀌어서 뭐 되나? 여기를 바꿔도 되고 아니면 요거 부호 바뀌면 순서가 바뀌지.
예.
아니 마이너스 해도 되고 방법 여러 가지.
1 마이너스 코사인이
됐나? 1 마이너스 코사인. 빼기는 뭐야? 부호가 바뀌면 순서가 바뀌지.
바뀌어요.
그래서 계산합니다. 그건 얼마야? 코사인 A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A가 되어서 이렇게 쓰시면 코사인은 몇 번 더해서 두 번 더해서 2 코사인 A 이렇게 답을 쓰시면 돼요.
2 코사인이.
됐나?
예.
자, 그 다음에 마지막 25번.
이게 뭐죠?
우리가 저번에 했지? 요거 그림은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
예.
25.
와.
자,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에 관련된 그림. 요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 나타내는 거죠? 요거 1 맞죠? 네, 1 맞습니다. 요거를 여기서 수선을 다, 요점에서 접선, 수선을 다 꽂고, 그 다음에 60도 쭉 연장해.
아, 피곤해.
여기가 60도입니다. 만나는 점이 있는데 이 점에서 다시 또 수선을 꽂아 이렇게. 그러면 얘가 무슨 사각형이야? 이거 B급 치면.
직각.
어?
직각.
무슨 소리야?
아, 사다리꼴.
사다리꼴.
제 상태가 아주 안 좋네.
아니, 아주 좋아요.
자, 이 사다리꼴 넓이 구하랬죠?
예.
넓이 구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 반지름이 1, 여기 1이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얘도 1 맞아, 안 맞아? 사실 이것도 별거 없습니다.
맞아요.
이게 30도지. 당연히 얘도 몇 도야?
예. 이게 30도예요.
자, 그러면은 얘 1대 1대 얼마야?
이제
2대 2. 그죠? 1대 2대 루트
2, 3, 아, 루트 3.
2니까 요 남은 게 얼마야?
1.
그러면은 뭐 알아야 되나? 아, 높이를, 여기 높이가 이거네, 그지? 맞아, 안 맞아?
예.
요것도 알아야 되네. 근데 어차피 중점이니까 뭐야? 1대 1이니까, 1대 1이니까 얼마 이거?
0.5요.
2분의 1이네. 얘도 1대, 아니다, 얘는 1대 2지. 맞아, 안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맞아요.
아니면은 2분의 1입니다. 얘 얼마? 얘도 2분의 1.
2,
그 다음에 1대 2대 루트 3 이거 얼마? 이 루트 3 곱하면 2분의.
2분의 1 루트 3.
그래서 이 사다리꼴 넓이는 2분의 1의 아랫변 루트 3 더하기 윗변 2분의 루트 3 곱하기 높이가 얼마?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4분의 1에 2분의 얼마야? 3이죠. 2분의 3 루트 3 되네. 8분의, 우리 답이 좀 그러네.
이거 됐나?
네.
이거 됐나?
네.
가끔 이제 그냥 밋밋하니까 이렇게 쉬운 문제 내기도 하더라. 그래서 해서 이렇게 요거 일단 끝났고, 그 다음에 저기 다음 페이지.
선생님, 여기는 문제들은 어려운 거예요?
아닙니다. 핵심 문제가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매우 쉬운 건 아니고 핵심적인 거 정도.
매우, 매우 쉬운 거예요? 음,
우리 여기는 거의 뭐 이것만 풀자면 100점 맞죠.
그렇군요.
다른 동네는 조금 더 해야 돼. 어려운 거 좀 해야 돼. 자, 3번만 3번. 거기 70 몇 쪽이야? 79쪽. 3번. 2차 방정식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퀄 제로에. 자, 이거의 한 근이 사인 알파래, 사인 알파. 이거 갑자기 뭐야, 이거? 할 때, 그때 뭐 구하라? 응? 코사인 알파
뭐지?
더하기 탄젠트 알파. 단 알파는 뭐라 그랬어?
얘가
예각이네. 0하고 90도 사이에서. 이거는 뭐 문제가 좀 별 이상하네. 내가 생각하는 문제하고 달라요. 난 보통은 이 두 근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이렇게 두 근 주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냥 한 근이. 어떻게 하고 싶어?
풀어야겠다.
풀어야 됩니다. 이거는 특별한 게 없네. 그냥. 그럼 인수분해하면 얼마야? 2x, x, 1, 1 어디야?
2x 마이너스 1, 둘 다요.
둘 다 마이너스야. 그럼 마이너스 3 맞아 안 맞아?
둘 다 맞아요.
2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이퀄 0. 그러면 0 되는 값이 얼마?
예. 2분의 1, 1.
2분의 1.
근데 사인 값이 지금 사인이 1 되는 경우가 언제야?
사인이 1 되는 경우요?
90도지.
예.
근데 예각이라 했으니까 1이 될 수가 있다 없다? 그래서 못 밖에 없다.
없다. 2분의 1.
몇 도야 몇 도? 알파가 30도야 30도. 그지? 그래서 알파는 30도다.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30도 더하기 탄젠트 얼마? 30도 하시면 됩니다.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 플러스 30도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 유리하면
이제.
그래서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하면 6분의 5 루트 3.
6분의 아,
무슨 말 알겠나?
예.
그럼 나중에 집에서 뭐 하면 되나? 집에서 유제 3번 한번 풀어보면 되지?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내용을 한번 쭉 정리를 했다. 자, 그러면은 직각삼각형 표현의 길이 봅시다. 끊고 할게요.
우와.
지금 그 미치는 거 하나 먹어보기로.